Lavar su ropa y desinfectar los utensilios de cocina. El galón de cloro únicamente a diez quetzales. También traemos el alcohol en gel.
제가 루이스 집이 있는 아보카도 농장을 둘러보다가 이 고목을 비에는 자리에 이 이상한 버섯을 발견을 했어요. 이 고목이 베어낸 자리가 지름 한 일 점 사 미터 정도 돼요. 이 위에가 지금 고목을 비워낸 자리가 화산재가 떨어져 가지고 지금 모래가 쌓여서 화산 모래. 근데 썩어가는데 버섯이 엄청 많습니다. 꼭 보면은 이 버섯이 영지버섯 같지는 않고, 그 다음에 또 암에 좋다는 그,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사진만 봤어요. 상황버섯 같기도 해요. 이게 밑에도 지금 엄청 많아요, 이 버섯이. 제가 이 나무 전체를 쭉 한번 둘러볼게요. 한번 둘러볼게요. 엄마야, 여기도 엄청 많아 지금. 이 중남미 쪽에는 버섯을 이렇게 오래된 거 딱딱 하잖아요. 이걸 끓여가지고 이거 약으로 사용할 줄을 모릅니다. 물론 버섯을 먹기는 하는데 그 와따, 이거 짐벌 컨트롤 하기도 힘드네. 이것도 이상한 버섯이 하나 있고. 혹시 영상 보시는 전문가님들 계시면 이게 무슨 버섯일까요? 이게? 그리고 요 밑에 또 희한한 버섯도 하나 있고. 이게 무슨 버섯이? 이거는 독버섯 같은데. 원래 오월달 되면 우기철이 시작되는데 지금 일주일 전부터 하루에 한 번씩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. 하루에 한 번씩. 오후 두세 시 되면 비가 와요. 비가 오니까 버섯이 또 자라기 시작하는데, 제가 궁금하니까 요 마른 딱딱한 버섯 한 두 개만 따가지고 물에 한번 씻어 볼게요. 그래서 사진을 찍을 테니까 전문가 계시면 좀 판독, 판독이라 그러나 뭐라나, 예, 이, 이 감정을 좀 해 주십시오.
이슬이 내리는 길을 걸으며 봄비에 젖어도 길을 걸으며 나 혼자 쓸쓸히 빗방울 소리에 마음을 달래고 외로운 가슴을 달래어 그렇네. 한없이 적시는 내 눈 위에는 빗방울 떨어져 눈물이 되었나. 한없이 흐르네. 봄비 나를 울려주는 봄비 언제까지 날이려나. 마음마저 울려주네.
아이고, 안 된다. 감정이.